지금 이재명 정권이 하고 있는 게 미국식 주주자본주의를 하고 있어요.
음. 네, 네.
주주들의 소액 주주들의 힘을 키워가지고 대기업들을 무너뜨리는 거예요. 근데 대기업 두세 개가 넘어가면 한국 기업 엄청 어려워요. 좌파 장하준 교수가 그래 한 게 그 얘기예요. 뭐냐면은 아니 대기업의 이익을 80, 90%를 주주들한테 소액 주주들한테 주면은 결국은 그 기업 망한다.
음.
그게 좌파 교수의 생각이에요.
아.
그게 미국식 자본주의에 대한 견제거든요.
네, 네.
그런데 고래 되면은 이게 소위 말하는 행동주의 펀드, 그게 기업 사냥꾼들이 들어온다고요.
음.
지금 제가 사회주의라는 게 이미 상법 개정이 그렇게 가고 있다고요.
음.
그러면 기업들은 야 이게 민노총에 시달리고 소액 주주들한테 시달리고 우리가 여기 있을 이유가 없고 관세에 시달리고 여기 있을 이유가 없어지는 거예요.
음. 음. 그렇죠. 네.
애국심을 가지고 현대자동차에다가 삼성전자에다가 하는 것도 한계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제가 좀 두렵고 그것이 결국은 일반 노동자들한테 또 국민들한테 엄청난 피해를 주고 또 이번에 뭐 법인세까지 올려요.
음. 음.
<laughs> 그래서 내가 아니 죽어라 죽어라 하는구나. 그러면 그게 소위 사회주의 경제학자들의 핫 이슈가 그겁니다.
아예 벼랑 끝으로 등을 떠밀고 있는 거죠, 지금. 네. 음.
대기업들을 어떻게 무너뜨릴까. 그게 코스피 5천 시대 만든다. 코스피 5천 시대 만드는 것은 예를 들어 2% 3% 성장을 해서 이익이 남아서 코스피를 올라가는 것은 좋은데 제로 성장인데 코스피를 5천 가면 그 5천 어떻게 가요?
그게 아니라 그렇죠. 네.
대기업 주주들의 대기업 기업가들의 이익을 다 주주들한테 준다는 거예요.
주주들에게 몰아주면서 네.
그럼 나라 망하는 거예요. 기업도 망하고 나라도 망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코스피 5천에 대한 생각만 하고 있으니까 이게 얼마나 쇼를 잘하는 나라입니까?
네. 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이제 기업들이 기업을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은 민노총 위원장 했던 사람이 지금 고용노동부 장관 갔어.
고용노동부 장관을 갔으니까 네.
이제 노동의 현상들은 이제 노란봉투표를 통해 가지고 기업주 1차, 2차, 3차 밴드까지 다 책임을 져야 돼.
그렇죠. 네. 그렇죠.
용역 직원들과 다 책임을 져야 하는 상황.
네.
그 기업 누가 하겠어요?
음.
그래서 지금 상황은 기업들이 한국에 이게 탈출 러시가 나올까 봐 저는 그렇게 걱정이고 좌파 정권이 가장 제가 두려워했던 게 이 상황들을 만들었어요. 지금 벌써.
음.
그런데 국민의힘은 가만히 있어.
음.
이 50일 동안 제가 레일을 깔았다는 것은 이미 그러한 자기들이 그전에 했던 윤석열 대통령이 거부권 행사했던 법안들을 통과시키고 있단 말이에요.
음.
그게 가장 방송통신법, 상법, 노란봉투법, 그다음에 양곡법 막 통과시킨다고.
네.
그래 되면 사회주의로 가는 거예요.
네.
그러면 기업은 안 붙어 있습니다.
네.